반갑습니다. 구름책방 책방 주인 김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김문규입니다.
우리 계속해서 순전한 기독교 제3부 2장 맞나? 우리 계속해서 3부 2장의 내용을 같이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는 분별력이라는 덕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이 절제라는 부분도 상당히 인상적입니다. 할 말이 많다는 거죠.
<laughs>
루이스는 절제와 관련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원래 절제라는 것은 어떤 것을 완전히 하지 않는 것이 아니고 하되 일정한 수준, 적당한 수준을 지켜서 삼갈 줄 아는 것이 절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음.
근데 이 절제 부분에 관해서 많은 오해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절제를 이야기하면서 술 이야기가 빠질 수 없는 것 같아요. 기독교인들 유튜버를 살펴보면은 기독교인은 술 먹으면 안 되나요? 꼭 금주해야 되나요? 이런 것들, 이런 주제를 계속 다루고 있거든요.
왜 술은 그렇게 민감할까요?
음,
다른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는데.
음. 술이라는 게 아무래도 우리 사회에서 더 금기시 되어 온 역사가 있어서 그런 건 아닐까. 특별히 선교사님들이 한국에 오셨을 때 한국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을 찬양하고 나서 예배하고 나서 금세 술에 취해서 막 길거리에 뒹굴고 <laughs> 네, 널브러져 있고.
그랬을까 이게? 예배드리고 와서 이렇게 술 마시고 퍼져 있었을까?
네. 직후는 아니겠죠. 주일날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회개했는데 뭐 화요일날 수요일날 그러고 있으면 선교사님들이 얼마나 속 터졌겠어요.
그런 얘기는 봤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초대교회 관련해서 기록 중에서 이제 교회 나오는 사람들이 술 마시고 뭐 그 문제가 아니고 술을 마시는데 한번 마시기 시작하면은 이거 뭐 앞뒤 안 가리고서 막 쏟아 붓고 마시다 보니까 일하러 가야 되는데 일도 안 하고, 그때 당시 이제 다 농사 지으면서 이제 살았을 텐데 일하는데 일도 안 가고, 그리고 집안에 있는 돈은 다 갖다가 거기다 술 마시는데 퍼 써버리고, 그래서 술 마시면서 또 이 노름도 하고 뭐 이것저것 하면서 가산을 탕진하는 것들이 있어가지고 선교사님들이 술 마시지 말자라고 이제 얘기했다는 뭐 그런 기록을 본 적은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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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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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습니다. 제가 사료들을 살펴보진 않았지만 충분히 <laughs> 그랬을 것 같아요. 뭐 한 10년 전만 해도 술을 강요하는 문화, 그리고 또 술을 잘 마시는 것이 더 뭐 남성적이고 더 멋진 것처럼 이렇게 추앙받는 그런 문화들이 대학가에는 항상 있었던 것 같거든요. 혹시 목사님은 술 드시고 계신가요, 요즘에? 네, 요즘에?
<laughs> 드시고 계신가요?
네, 네, 네.
<laughs> 뭐야? 저는 술을 마셔본 적이 없어서 성찬식 때 이제 진짜 포도주로 하는 적이 있어요.
음, 음,
예, 그런 게 있어서 정말 요만큼 따라서 마셔보는 게 이제 그게 이제 제가 술 마셔본 게 전부인 것 같고, 그런 식으로 이제 마셔본 술을 다 합치면 컵 한 개가 안 되지 않을까.
어, 음, 네, 음.
<laughs>
네. 그러면 혹시 술을 마시지 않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일단 뭐 마셔보지 않았으니까 마시고 싶다는 생각 자체가 일단 안 들고 딱히 아버지가 그렇게 술 마시는 모습을 본 것도 아니고 하니까 마시고 싶은 생각이 이제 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음,
어떻게 그 술을 좀 마시고 계십니까?
음, 음. 저는 요즘에는 술을 먹지 않고요.
음.
술을 안 먹은 지 십몇 년 정도 됐어요. 예.
아, 끊은 거예요.
그렇죠. 십몇 년 전, 그 예수님을 믿고 나서 얼마 후에 이제 술을 완전히 끊었는데 지금은 이제 무알콜 맥주를 예, 즐겨 마시고 <laughs> 있습니다.
음. 음.
네.
그러면 그렇게 본인은 술을 끊었는데 뭐 술을 마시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음, 음. 저는 얼마든지 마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술을 마시는 그 자체는 율법적으로 죄라고 정죄할 수 없고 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저는 제가 술을 끊었던 이유는 제가 주일학교 교사도 하고 청년부 리더도 오랫동안 했는데 학생들한테 술에 대해서 가르치려면 제가 술을 먹지 않는 상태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더 설득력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음,
제가 술을 먹으면서 술은 죄가 아니야. 술 마시는 것 자체는 죄가 아니야. 술 안 먹는 척 하는 게 죄야. 뭐 이런 얘기를 한다고 하면 얼마나 그것들이 효과적이게 전달될까 이런 고민들이 있었거든요. 네.
음.
그런 차원에서 저는 술을 먹지 않지만 술 마시는 것 자체가 죄라고 생각하지 않고 또 한편으로는 술을 마시면서 술을 마시지 않는 척하는 것은 죄라고 <laughs> 생각합니다. 또 동시에 술을 마시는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하나님에게서 더 멀리 있어라고 쉽게 판단하는 것도 죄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술에 관한 이야기는 우리 다음에 따로 영상을 하나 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예.
전공 영역이 나와가지고 <laughs> 분명히 술에 대한 이야기에서 우리가 절제심을 가지고 다뤄야 할 것들이 많이 있지만 술만 절제한다고 해서 우리가 건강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예.
술 말고도 절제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특히 C.S. 루이스는 애완견을 사랑하는 일, 그리고 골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음. 루이스 때도 그랬나 봐요.
그랬나 봐요. 정말 신기한 게 요즘에 주변 사람들을 보면은 애완견 혹은 반려묘, 애완동물을 사랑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예.
그거는 사실은 동물들을 사랑하고 돌보는 차원에서는 칭찬받고 또 우리가 서로 장려해야 될 일이지만 때로는 그것이 너무 지나쳐서 우리의 어떤 기본적인 삶을 방해한다든지 우리가 그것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들을 하는데 실패를 겪게 하는 경우도 발생하는 것 같습니다.
동물 사랑은 좋은데 너무 좀 과격한 그런 동물 사랑의 <laughs> 표현 방식들이 조금 있기도 하잖아요.
음, 음, 그렇죠.
뉴스에 좀 나오기도 하고 또 남의 집 들어가가지고 막 무슨 축사나 이런 것들을 막 유리를 깨버리고 막 찢어놓고 동물들 다 그냥 풀어놔 버리는 그런 모습들도 보이기도 하고 또 자신의 입장과 좀 다른 그런 관점을 가진 사람들 앞에서 굉장히 과격하게 뭔가 시위를 하는 그런 모양들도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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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이게 동물만이 아니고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죠.
음,
이런저런 좋은 무슨 운동들을 한다는 분들 중에도 그렇게 좀 과격하게 나가시는 분들이 좀 많이 보여요.
음. 운동이라는 게 그 헬스나 축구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죠?
예. 물론 이제 그런 건 아니죠. <laughs> 예.
네.
무슨 무슨 주의, 무슨 무슨 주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네. 네.
거기 계신 분들이 한결같이 이렇게 인상 쓰시고 환한 표정으로 이렇게 천편일률적인 구호를 외치면서 우리 건 조금 더 양보하지 못하고 우리 거 하나라도 받아들이지 않은 너는 그냥 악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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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식으로 이제 주장을 하는 모습들. 사실 이것들이 과연 잘하는 걸까?
음, 음,
좋은 취지의 운동을 그렇게까지 해서 되는 걸까?
음,
이것도 조금 절제 부분에 있어서 좀 생각해 봐야 될 여지가 있지 않나.
음. 절제를 이야기할 때 악한 것들에 대한 절제는 뭐 쉽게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음.
선한 것에도 절제가 필요하다는 생각은 쉽게 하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여자친구를 사랑하는 일, 혹은 남자친구를 사랑하는 일, 이런 일 가운데서도 절제가 필요하죠.
음.
왜냐하면 나라는 자연인은 남자친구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니까. 나는 분명히 학생이면서 또 우리 어머니 아버지의 아들이면서 또 이 사회인으로서 존재하기 때문에 그 다양한 신분들 가운데서 나에게 주어진 어떤 의무들을 건강하게 수행할 수 있는 안에서 사랑해야 되지 않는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우리가 좋은 것을 절제하지 못해가지고 악하게 망쳐버리는 그런 모양들이 적지 않으니까.
음, 네. 음,
미국에서 이제 흑인 해방 운동을 보면 마틴 루터 킹 목사님하고 또 잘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멜컴 X라는 분도 이 부분에 있어서 아주 흑인 해방 운동에 있어서 큰 공헌을 하신 분 가운데 하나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마틴 루터 킹 같은 경우는 이 흑인 해방 운동을 우리가 관철해낼 때 비폭력주의로 나아가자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저쪽에서 막 때리고 뭐 핍박하고 무슨 깡패들 동원해가지고 무슨 짓을 하더라도 우리가 계속 비폭력으로 나가야 우리의 정당성이 밝혀질 수 있다라고 주장을 했는데, 멜컴 X 쪽은 조금 달랐죠.
음,
오히려 이쪽은 좀 과격한 흑인 해방 운동을 추진해야지 저 사람들이 말을 듣는다, 듣지 않으려면 강제로라도 말을 듣게 해야 된다 해가지고 어떤 일종의 테러, 오늘날을 보이면 어떤 폭력적인 행동들을 막 하면서 그걸 추진하려고 했던 거죠.
음, 음, 음,
근데 사실 결론만 두고 보면 멜컴 X 쪽보다는 마틴 루터 킹 쪽의 방식이 더 옳았거든요.
음,
그러니까 하고 싶은 일을 다 할 수 있지만 하지 않고 절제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을 하면서 한 발자국 나아가는 게 오히려 더 효과적이었다는 거죠.
결론적이지만, 음, 엑스맨 시리즈를 보면 이제 찰스 자비에라는 엑스맨 진영의 우두머리, <laughs> 엑스맨 진영의 이제 리더가 있고 또 반대편에는 매그니토라는 반대편 진영의 리더가 있죠. 이 두 리더들은 다 이 차별받는 돌연변이들의 그 해방을 위해서 자신들의 사명을 다하고 있는데, 찰스 자비에는 이 차별받는 돌연변이들과 다른 사람들과의 조화, 공존, 평화를 외치는 반면에 매그니토는 이 더 우월한 달라서 차별받는 이 돌연변이들이 더 우월하기 때문에 우리가 저 사람들을 다스려야 된다. 저 사람들을 지배해야 한다라고 이렇게 강하게 폭력적인 수단들을 다 활용해서 이 사람들을 지배하려고 애쓰거든요.
음,
그런데 이 매그니토의 이 노력들이 일반인들만 죽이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이 돌연변이들조차도 죽음으로 몰아넣는 일들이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절제라는 것은 할 수 있음에도 하지 않는 것.
음,
우리가 더 힘이 세지만 상대방을 폭력으로 제압하기보다는 오히려 용서하고 사랑으로 끌어안는 것. 이것이 진정으로 선을 이루기 위한 방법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 이 절제가 이제 선을 지키는 것, 정도를 지키는 건데 그 정도라는 걸 어떻게 우리가 정해야 되느냐 이게 이제 문제잖아요.
음, 그쵸. 그쵸.
어떻게 우리가 이제 정해 볼 수 있을까요?
음, 뭐 예를 들면 술은 몇 잔까지 마셔도 되는지, 아니면 우리 애완견이랑 몇 시간까지 놀아주면 <laughs> 절제한 건지, 뭐 이런 질문들이 있을 수 있겠지만, 네, 그건 사실 정할 수 없습니다.
음, 음, 애매하죠. <laughs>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의 방법을 모색해 봤는데, 그것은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무너뜨리지 않는 선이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뭐 골프를 아주 좋아한다고 했을 때 이 골프 때문에 제 직업에서의 어떤 사명들, 직업에서의 책임들을 망치지 않는 거죠. 학생이라면 공부하는 거, 아니면 아빠라면 아이들과 놀아주는 거, 아내와 사랑의 관계를 쌓는 것, 이런 것들을 실패하면서까지 골프를 즐긴다면 그건 무절제하다고 할 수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다른 것들에 영향을 줘서 이렇게 다른 것들을 할 수 없게 만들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절제한다는 말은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것, 그것을 방해하지 않으면서 술을 마시거나 애완견과 놀아주거나 소비 문화를 즐기거나 이런 것들은 그 절제의 범주 안에 있다고 얘기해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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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의롭거나 절제 있는 특정 행동을 한다는 것이 곧 그 사람 자체가 정의롭거나 절제 있다는 뜻은 아닙니다. 테니스를 잘 치는 사람이 아니라도 가끔 좋은 샷을 날릴 수 있습니다. 테니스를 잘 치는 사람이란 좋은 샷을 수없이 쳐본 결과 이제는 마음 놓고 믿어도 좋을 만큼 눈과 근육과 신경이 잘 훈련되어 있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 장에서 C.S. 루이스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여러 가지 덕목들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하나 노력해야 된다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음.
이 덕목들이 나의 인격이 되어야 되고 나의 성품이 되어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제 중요한 거는 이거를 뭐 이렇게 점검표 만들어가지고 내가 이 덕목은 어떻게 지켰고 어떻게 지켰고 요거 이제 체크해 나가는 게 아니고 사실은 그런 것 의식하지 않고서도 자연스럽게 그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것, 이제 이게 핵심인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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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러니까 덕목에 관해 우리가 이야기할 때 이제 우리 행동만 규제하는 수 있는데 우리 행동만 규제할 것이 아니라 사실은 우리의 마음을 그리고 사실 우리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되어가는가 이 부분에 조금 더 신경 써야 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오늘은 이렇게 순전한 기독교 3부 2장을 같이 읽어봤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